자, 뱀벌레라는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는데, 어, 얘는 거품이 안 먹히네. 낑겼어. 뭔가 숨겨져 있는 게 있을 수도 있어. 잘 찾아다녀야 됩니다. 잠깐, 잠깐. 오케이.
눈이 오면 괜히 신나.
아, 이건 부실 수가 있구나. 어휴, 코끼리다, 코끼리. 아, 이게 얼음인가 봐요, 일종의. 오, 여기 위에 또 뭐가 숨어져 있었네요. 근데 이 뱀벌레를 잡을 수 있나? 아, 잡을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우후.
춥네.
여기 있다. 플라워 코인. 왕 플라워 코인. 흘려버려. 자, 어휴.
더 죽는 줄 알았네.
오케이. 코끼리. 이 얼음을, 아이고! 부엉이 났어. 잠깐, 저 위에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어, 뭐야 이거. 뭔가 또 숨겨져 있었네요. 키, 코끼리 갖고 싶은데. 오케이. 부엉이가 깨주는 거구나. 자, 플라워 코인 두 번째도 얻었고요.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오케이. 요게 은근 쓸만합니다. 요거. 자, 얘네는 이렇게 하면 부실 수 있고. 쟤는 되게 특이한 애네. 엄청 속도가 빠른데요.
왠지 계속 쳐다보게 돼.
그래? 아, 오케이. 코끼리. 오, 오, 엄청 빠르네. 아, 저거를 부셔줘야 되는구나, 누가. 오케이. 자,
눈은 어디서부터 오는 걸까?
어, 온다, 온다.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슈퍼 플라워.
어, 야, 파묻히겠어.
아, 눈이 쌓이는 거구나. 어, 얘네 지금 정신 못 차리는 건가, 그러면? 아, 이렇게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이렇게, 이렇게 주세요. 어, 어떻게 올라가지? 아, 눈이 쌓일 때까지 기다려야겠어요. 저긴 어차피 계속 부숴주니까 이쪽에서 올라왔다가 이걸 먹고, 먹고, 자, 요거는 어떻게 되나? 요거는 요렇게 해서, 아, 코끼리가 돼서 저걸 뚫는데, 그죠? 코끼리가 아니라서 지금 뚫을 수가 없습니다. 음? 원더시드가 저기 숨어 있네요. 아, 눈보라가 옆으로 쳐서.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그러면은 어떻게 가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어, 손에 또 땀이 나요. 이렇게 손에 땀이 날 수가. 자, 세 번째 플라워 코인을 찾아야 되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 코끼리가 없으니까 저 옆으로 뚫을 수도 없고. 음. 아, 안 돼, 안 돼. 플라워 코인 필요해. 자, 플라워 코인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숨어 있을 것 같아, 왠지. 그러지 않나요? 근데 쟤를 뚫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는 잡을 수가 없나? 이 얼음 조각은 잡을 수가 없나요? 여기 뭐지? 음흠. 아, 잠깐만. 저기 숨어 있었네요, 코끼리가. 짜잔. 뿅. 여기 숨어 있었어. 정립을 이렇게 해놓을 수가 있나 봐요. 자, 저 A 버튼, 저 마리오 목숨 아래쪽에 있는 저거를 잘 봐야겠습니다. 근데 플라워 코인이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어디 숨어 있을까요? 그러면 위에 있으려나?
어, 플라워 코인 있어야 되는데 플라워 코인이 없네요. 음, 판타스틱 밖에 못 얻었고요. 원더시드만 두 개를 얻었습니다.
Thank you.